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장애인과 어르신, 다문화 어린이 등 소외계층을 대변하는 장애복지 공익채널 복지TV 충남방송이 개국하여 충남도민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지역경제살리기중앙회와 복지TV 충남방송이 골목 상권 살리기, 지역경제 살리기 지원사업 등 전략적 제휴를 통한 업무협약을 체결하여 지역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인카포유 주식회사와 복지TV 충남방송이 복지몰 운영에 관한 사업과 기업 컨설팅에 관한 사업 등 전략적 제휴를 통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지역 기업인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복지TV 아나운서 박선영입니다. 지난 14일 오후 2시 장애인과 어르신, 다문화 어린이 등 소외계층을 대변하는 장애복지 공익채널 복지TV 충남방송이 개국하여 충남도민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뜨거운 열기 속에 진행된 충남방송 개국식 현장, 김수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시청자들의 눈과 귀가 될 수 있도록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복지TV 충남방송 개국식은
지난 14일 충청남도 홍성군 청운대학교 중앙도서관 2층에서는 복지TV 최규옥 회장, 홍성해산 홍문표 국회의원, 청운대학교 이우종 총장, 사단법인 한국지역경제살리기중앙회 김경배 회장 등을 비롯한 내빈과 지역주민, 복지TV 관계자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날 개국 기념식은 온양블루스 박미현 가수의 진행과 복지TV 충남방송 홍보문화예술단의 축하 공연으로 막을 열었습니다. 복지TV 충남방송 최칠원 사장은 이날 인사말에서 본사와 협력하여 충남 지역을 아름답게 밝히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역할을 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역의 복지문화, 볼거리, 특산품 등을 소개하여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좋은 프로그램을 제작하여 시청자들의 눈과 귀가 될 수 있도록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장애인과 어르신, 다문화 어린이 등 소외계층을 대변하는 장애복지 공익채널 복지TV 충남방송 개국이 소외된 계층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충남도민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제가 깊고요.
지금까지 홍성군 청운대학교에서 복지TV 아나운서 김수정이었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인사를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지역경제살리기중앙회와 복지TV 충남방송이 골목상권 살리기, 지역경제 살리기 지원사업 등 전략적 제휴를 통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생존절벽에 내몰린 지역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청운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안재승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지역경제살리기중앙회 김경배 회장과 복지TV 충남방송 최칠원 사장은 14일 골목 상권 살리기, 지역경제 살리기 지원 사업 등 전략적 제휴를 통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생존 절벽에 내몰린 지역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 팔을 걷어붙이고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뜻 있는 사람들하고 정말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이 어떻게 하면 경제 주체로서 인정받아야 되겠다.
나도 경제 주체로 인정받아야 내 자식한테 작지만 떳떳이 물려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장사 취급받으니까 내 자식한테 어느 부모가 물려주려고 그러겠어요? 어느 자식이 이걸 물려받으려고 그래요? 국가가 인정을 안 하고 사회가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바꿔야 되겠다.
이날 밝힌 주요 협약 내용으로는 협약 및 협력기관의 정보를 공유하고 사업 홍보 및 활성화를 위한 취재, 영상 제작, 방송과 산학협력에 관한 공동 지원 사업, 복지TV 지사별 업무 제휴협약 체결을 통한 상호 발전을 목적으로 상호 신의성실의 원칙에 입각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지역경제살리기 중앙회와 복지TV 충남방송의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을 위한 전략적 제휴 소식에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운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복지TV 안재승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카인포 주식회사와 복지TV 충남방송의 상호이익 증진을 목적으로 복지몰 운영에 관한 사업과 장비 및 설비 렌탈에 관한 사업, 기업 컨설팅에 관한 사업 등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청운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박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카인포 주식회사 김순범 대표이사와 복지TV 충남방송 최칠원 사장은 상호 이익 증진을 목적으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날 밝힌 주요 협약 내용으로는 복지몰 운영에 관한 사업과 장비 및 설비 렌탈에 관한 사업, 기업 컨설팅에 관한 사업을 함께 추진하며 협약 및 협력기업에 대한 정보 제공과 사업 홍보 및 활성화를 위한 방송 영상 제작 및 제반 정보 제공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으로 인카인포 주식회사와 복지TV의 상호 이익 증진은 물론 기업인 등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청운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복지TV 박찬이었습니다.